감사합니다.
이제 광명 동굴로 가고 있습니다. 광명 동굴로 가는 길에 쭉
세 분이요. 네, 입장하실게요.
입장을 했고요. 아, 자연 냄새나. 자, 처음엔 인공적으로 돼 있고요. 들어갈수록 좀 자연적으로 돌로 돼 있고 한 것 같습니다. 와, 이게 인공꽃이네. 어, 물 떨어진다. 어, 물이 떨어지고 그런 인공꽃 같습니다. 어, 장미도 빛나고 있어요. 그러면 인공꽃이 맞는 것 같습니다. 장미죠? 꽃이랑 자연은 있습니다. 거루빠님도 있고요. 이게 이게 뭐? 아, 이 자연의 냄새. 약간 비 오고 나면 흙 냄새, 흙 냄새. 그 그런 걸 제 제 취향이 비 오고 나서 맡는 풀 냄새. 아, 머리 물 떨어져. 어, 뭐냐? 비 오고 나서 맡는 냄새. 그 풀 냄새, 그 흙 냄새. 어, 방금 제 머리 무, 머리에 물이 떨어졌어요. 아, 이쪽에 파이프, 오, 노란 장미. 아, 이쪽에 이렇게 있고. 이쪽에 불빛이 엄청 많아요. 입니다. 이 기대면 안 된다고 돼 있고. 뭐 만든 것 같습니다. 이거 버섯이 천장에. 어, 공룡인가? 공룡인 것 같고요. 물고기가 있어요. 어? 잠깐만.
어, 얘는 좀 많이 본, 본 얘들인데. 근데 혈액문은 알고. 골드 세배. 아, 이거는 모르겠다. 여러 종류의 고기들이 살고 있습니다. 어, 뭐가 있는 것 같습니다. 레이저쇼 보러 왔습니다. 레이저쇼를 보러 왔는데 이제 곧 있으면 소리가 좀 클 겁니다. 음량 좀 시끄러우시면 줄이고 놀랄 수도 있습니다. 저도 진짜 쫄아있어요 지금. 후후후. 살려오세요. 어떤 뭐지? 이 소리 말하는 건가?
문? 여기 조각 물고기가 있습니다. 고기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아, 이쪽에 뭐
얘는 요런 애들이.
Black neon tetra라는 그런. 자, 그리고 이쪽에도 물고기가 있는데 약간
아, 나, 나,
신기해. 이거 뭐지? 검은 색깔 혹이 난? 어, 이거 안시 같은데? 자, 로봇 물고기가 있는데 저 노란 게 인공 로봇 물고기입니다. 오는 거 보이시나요? 파란색도 있어요. 진짜 물고기처럼 헤엄을 치면서 신기합니다. 물고기를 종류별로 봤습니다. 이제 나가겠습니다. 동굴 보니까 동, 동굴에 있는 물로 키우는 고기인가 본데요. 이제 황금길이라는 곳으로 아 들어갑니다. 거루빠님 온 소감이 어떠신가요? 좀 음산하지 않아요?
동굴에 음산하네.
근데 그 자연의 냄새가 나죠, 약간.
시원하고 좋네.
자, 아, 시원합니다, 진짜. 여름에 오면은 춥다 느껴질 것 같은데.
여름에 오면 시원하죠.
그런가? 자, 이 안 왔던 데는, 어? 뭐야?
음.
이쪽으로 가서 보면 레이저쇼에서 봤던 별이 나옵니다. 저기 위에. 음, 저기. 어, 폭포가 있습니다. 네, 폭포가 있습니다. 황금폭포라고 합니다. 어? 밑으로? 위에 하늘로 세트 가는 거. 황금방 여기 수만 했습니다. 백 원. 네, 백 원? 네, 백 원을 던지겠습니다.
노꼴이네요.
그래도 소원을 비세요.
저기 건강하게 해주세요.
소원 비는 거루.
동생 건강하게 해주세요. 백 살로 살게 해주세요.
네, 잘했어요.
소망의 동선을 했습니다. 아이샤의 소원을 이룬 지금 주문이 있는데 황금 망치 거루빠님 오바 오바 거루빠님 오바님 내려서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아빠 황금 뺏어갈게. 황금 뺏기. 황금 뺏기.
잠시만요. 눈이 빨갛잖아요. 근데 이거 왜 해놓은 거예요? 거루빠님도 호수를 발견한 모양이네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옆, 옆에 조명이 있어서 어 이런 거 지금 쫄아있는 상태입니다. 아, 이쪽에서 청룡이 기어나오는데 야, 이거 어떻게 피해냈냐. 포켓몬 레쿠제인데. 아, 올라오더니 오, 이런 곳이 있습니다. 나무 관람 방향입니다. 아, 그건 안 해도 되고요. 지금 보면 저 입김 납니다. 입김. 응? 이거 뭐 하는 거지? 쓰러진 동료를 부축하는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폭약 설치? 폭약이 뭐지? 폭약? 아, 폭약. 아, 어, 알겠다. 어. 여기에 여기 여러 가지 이야기인데 나가는 길이 아니었습니다. 어, 고기도 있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나가는 길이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아쉽게 기다리지 마세요. 여기 물이 있고요. 이야. 우와. 예쁘다. 불빛이 있는데 밟아도 되는 빛이 위에서 비추는 거지. 오. 이 밑에 위에서 이거 비춰서
우리 걸어 꽃길만 걷고 있습니다, 지금.
위에서 비춰 비춰 아 위에서 비추는 건데 아, 꽃길을 걷고 있습니다. 됐어? 꽃 맞지? 꽃이랑 나비? 보라색 빛으로 물들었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보라색. 스포, 스폰지밥입니다. 집게리아. 맞나? 집게리아? 오, 여기 이상한 해녀 있다. 해녀랑 고기들.
나가는 길 어디죠?
우와, 자, 이거 나가시면 됩니다.
해파리 촉수라면 이게 해파리 촉수라면 자, 나가는 길인데
자, 이제 광명동굴을 나가고 있어요.
이거 모래인가? 자, 광명동굴을 나가는 길에 또 정겨운 꼭대기 광 특별 인사를 해. 이게 생명수래요. 그 안, 안 어쩌고? 안수? 아니, 설명해 주세요. 안수?
암반수.
아, 안반수라는데, 어, 광고들의 생명수래. 이거 마셨대요.
이게 아니겠죠. 이거는 밖에 지금 있는 거 아까 저 안에서 그 광명 광부들 생명수.
아, 흐르는 거?
예.
팔팔 흐르는 거. 그렇구나. 오. 물이 더 이상 안 떨어져. 여기만 떨어져. 이 인공꽃이겠지?
거루의 동굴 탐험 끝.
저도
우리 거루가.
구독해주세요. 여러분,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